이번 영상에서는 M03 모듈의 첫 번째 예제로 법인카드 영수증 관리 기능을 만들겠습니다. 영수증을 관리하는 interactive report를 만들겠고요. 그 중에서도 폼 페이지를 수정하겠습니다. 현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워크샵 진행을 돕기 위해서 참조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참조 페이지는요, 현재 영상의 오른쪽 상단에 QR코드 또는 단축 URL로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두 개의 테이블을 이용해서 영수증 관리 interactive report를 만들겠습니다. 실습을 마치면 expense 테이블과 expense type 테이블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웹페이지를 만들게 될 거고요. 영수증 관리 interactive report는요, 직원 정보 관리 interactive report와 상당히 유사한 형태를 갖습니다. 영수증 관리 interactive report의 핵심이 되는 expense report의 레이아웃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인 형태에서 expense ID와 사용자 ID, 타입 ID 등 기본적인 골격의 테이블을 갖고요. 이 테이블을 이용해서 interactive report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직원 정보 관리 interactive report에서는요, M02 모듈에서 개발한 직원 정보 관리 interactive report에서는요, PK를 사용자가 직접 입력하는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영수증 관리 interactive report에서는요, expense ID가 number 타입으로 설정되고요. 시퀀스 객체로부터 PK를 설정하는 트리거로 자동 설정하는 방식으로 PK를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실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슬기로운 expense 생활 M03 모듈의 첫 번째 예제인 영수증 관리 interactive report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dev01 user로요, APEX WS workspace에 지금 로그인한 상태입니다. 이제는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겠고요. 여기에서 Create Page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폼을 선택한 이후에 report type으로 interactive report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report page number로는요, 31번으로 해서 expense를 설정하고요. 그리고 폼 페이지는 32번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래서 expense form이라고 놓겠고요. 이번에는 처음부터 modal dialog로 개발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Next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Create Navigation에서 메뉴를 추가하겠고요. 지금은 expense 영수증 관리라고 해서 메뉴를 추가하겠습니다. 이제는 data source로요, 어떤 테이블인지를 지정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APEX WS 오너에 있는 Expense 테이블을 지정을 하고요. 그러면 전체 테이블이, 전체 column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럼 Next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primary key로 expense ID를 설정하겠습니다. 생성을 누르고요. 이렇게 하면 31번과 32번 페이지가 만들어지고요. 이미 저희가 경험했던 것처럼 보시는 바와 같이 dev01로 로그인을 하면 슬기로운 expense 생활에 31번 페이지와 32번 페이지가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형태로 폼 페이지와 그 다음에 interactive report 페이지가 만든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럼 이 상황에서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앞부분에서 저희가 primary key를 시퀀스 객체로부터 자동으로 순번을 채번해 와서 그리고 트리거로 입력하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시퀀스를 만들고 트리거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퀀스는요, SQL 워크샵의 Object Browser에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Object Browser는요, 오라클의 다양한 객체들을 관리할 수 있는 UI를 제공을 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유형의 오라클 객체들을 생성할 수 있는 UI를 제공합니다. 이 중에서 시퀀스를 만들겠고요. 그리고 시퀀스의 이름으로는 expense sequence를 설정하겠습니다. Expense sequence를 넣겠고요. 순번은 1번부터 시작해서 점차로 하나씩 증가하는 형태로 시퀀스를 디폴트 설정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SQL문으로 이러한 시퀀스를 생성하겠습니다 라고 UI가 나타나고요. 여기에서 Create Sequence를 눌러서 시퀀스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SQL 워크샵에서 SQL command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명령어 기반으로 트리거를 만들겠습니다. 트리거를 생성하는 코드는 참조 웹페이지에 준비해 놨습니다. 참조 웹페이지에서요, 트리거 생성이라는 그런 항목으로 넘어가시면 보시는 바와 같은 코드가 나타납니다. 이 코드는 expense underbar t1이라는 트리거를 만들어서 expense 테이블에서 insert가 일어날 때 해당 row에 대해서 expense underbar sequence로부터 새로운 값을 채번해 와서 이 값을 expense id에 설정을 해라 라는 insert 문이 발생했을 때 실제 insert 문이 동작하기 전에 사전에 primary key가 설정되는 방식을 트리거 방식으로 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복사해서요, SQL command에 붙여놓고요. 그리고 실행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트리거가 생성됐다는 것이 나오고요. 한번 그 SQL Object Browser를 가보시고 여기 선택을 트리거라고 한다면 트리거가 하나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데이터베이스의 작업을 마쳤으니까요. 다시 Application Builder로 와서 슬기로운 expense 생활에 31번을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31에서 실행을 누르시면은요. 이제는 create를 누르고요. Employee로는 실제 직원명이 참조 테이블로 걸려 있으니까요. Foreign key로 걸려 있으니까 실제 데이터인 송화, flower를 등록하고요. 나머지는 더미 데이터로 2를 등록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면요. 정상적으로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정상적으로 등록되는 interactive report를 만들었으니까요. 그거에 대한 세부 설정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설정은요. 다음과 같은 작업으로 폼 페이지 작업부터 진행을 할 건데요. Expense Form에 대해서는 먼저 새로운 사용자를 등록하겠습니다. Expense 같은 경우는요. 현재 사용자가 본인이 사용한 영수증을 본인이 직접 등록한다는 전제로 진행합니다. 따라서 expense를 등록할 때요. 사용자 아이디가 현재 로그인 아이디로 직접 등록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사용자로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를 APEX 사용자로 등록해서 로그인 아이디가 직접 데이터로 저장되는 그런 자동화 과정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체 문자이라는 것을 지정해서 위와 같은 작업에 대한 연계를 하겠고요. Oracle APEX는 다양한 환경 정보를 대체 문자열 형태로 제공을 해서 이런 문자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합니다. 그 중에서 현재 사용한 사용자의 로그인 아이디를 app_user라는 그런 변수명으로 관리를 하는데요. 이것을 이용해서 사용자 아이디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아이템에 대해서 hidden 처리로 create 등록일에 대한 column을 hidden 처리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4개의 LOV를 구성하겠습니다. 그리고 LOV를 이용해서 component를 만들 것이고요. 그리고 component 한글화를 진행하고 그리고 다음과 같은 변경 사항을 적용해서 expense form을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폼 등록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새로운 APEX 사용자를 등록하겠습니다. flower라는 이름으로 메일은 demo@gmail.com 그리고 패스워드로는 welcome 123456 느낌표로 지정하겠습니다. 먼저 APEX 사용자를 등록하겠는데요. APEX Workspace로 이동하셔서 현재 dev 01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를 등록시킬 수 있습니다. Manage User and Groups로 이동하셔서요. Create User를 누르시고 그리고 플라워라고 등록을 합니다. 메일은 demo@gmail.com으로 등록을 하겠고요. 그리고 패스워드는 W 시작하는 welcome 1 느낌표, 보시면 W로 시작한 welcome 123456 느낌표로 패스워드를 등록하겠습니다. 등록을 했고요. 그리고 처음에 로그인했을 때 패스워드를 변경하는 옵션은 disable을 시키도록 하겠고요. 현재 전체 개발 권한과 모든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다 부여해서 사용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플라워라는 APEX user가 새로 등록이 됐습니다. 네, 이제는요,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는 P32 employee underbar id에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의 디폴트 값이 들어가도록 설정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페이지 32로 이동을 해서요. 페이지 32로 이동해서 employee underbar id, P32 employee underbar id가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의 디폴트 값이 출력되도록 변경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폴트 옵션으로 이동을 해서요. 디폴트 옵션에서 expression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expression에 보면 콜론, 그 다음에 app user라고 해서 현재 APEX가 제공하고 있는 대체 문자열, 여러가지 환경 변수라든지 시스템 변수들을 제공하는 대체 문자열이 있습니다. 이 문자열을 보시는 것 같이 참조해서 설정할 수가 있겠고요. P32 employee underbar id의 페이지 아이템의 디폴트 값으로 expression의 타입으로 해서 AP user를 등록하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 보고 여기에서 폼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dev 01이라고 해서 대문자가 나오는 거 볼 수 있어요. App underscore user는요, APEX가 제공하는 대체 문자열인 app underscore user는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의 로그인 아이디를 대문자로 저장을 합니다. 따라서 현재는 저희가 소문자로 employee ID를 관리를 하는데요. 이것을 소문자로 변환시켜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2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32페이지에서 employee ID를 선택을 하시고 employee ID의 디폴트 값을 lower 함수로 감싸줍니다.
네, 그리고 저장을 하고요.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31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employee ID에 대체 문자열이 제대로 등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요, 두 번째로 페이지 아이템에 대한 hidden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페이지 32에서 P32 credate를 선택합니다. P32 credate는요, 영수증이 등록되는 등록일을 표시하는 component고요. 따라서 페이지 32 credate에 대한 페이지 아이템은요, text field에서 hidden column으로 hidden 타입으로 타입을 전환하고 디폴트 값을 오늘 날짜로 등록되는 형식으로 운영을 하겠습니다. 따라서 디폴트를요, expression으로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sysdate로 저장하고 sysdate로 설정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이제 4개의 LOV를 만들고요. 그리고 LOV를 이용해서 UI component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개의 LOV는요, 직원 목록, 그리고 비용 목록, 그리고 카드 타입, 그리고 영수증 상태, 이 네 가지입니다. 두 가지는 query로 만들겠고요. 그리고 두 가지는 고정값으로 만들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직원에 대한 목록을 LOV로 만들 건데요. 먼저 애플리케이션으로 이동하시고요. 애플리케이션으로 이동을 하시고 Shared Component에서 LOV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employee에서요. Employee라는 것을 직원 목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만드는 from scratch로 시작하시고요. 이름은 employee로 지정을 하고 다이나믹으로 해서 SQL로 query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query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query를 미리 등록시켜 놨습니다. 이 query를 이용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시고요. Next 누르시고 return column에 대해서는 R, 그리고 출력하는 것은 D로 지정해서 생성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expense의 타입, 비용을 정산하는 expense의 타입에 대해서 등록하겠습니다. 이것은 expense type 테이블에서 있는 값을 조회해서 query로 만들겠고요. Expense type을 이름을 복사해서 LOV 이름으로 타입을 집어넣겠고요. 그리고 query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dynamic에 query를 만들겠고요. Query는 등록된 query를 그대로 이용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테이블에 대해서 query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리고 리턴 되는 것은 R, 디스플레이는 D로 지정하고 생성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제는 고정값으로 만들어져 있는 LOV입니다. 그래서 카드 유형에 대해서 개인 카드와 법인 카드를 PC와 CC라는 이름으로 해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OV는요, 이름은 카드 타입이라고 짓겠고요. 고정값으로 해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1번은 개인 카드 해서 PC라고 등록을 하고요. 그리고 2번은 법인 카드 해서 CC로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인 카드와 법인 카드를 만들었고요. 세 번째는 영수증 상태입니다. 그래서 영수증 상태도 static 값으로 만들겠고요. 그 다음에 영수증 상태에 대한 LOV 명령은 receipt status로 해서 만들겠습니다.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이름을 만들겠고요. 그리고 static으로 만들겠고, 이름에 대해서는 보관과 분실과 보관으로 놓겠습니다. 그래서 1번은 분실 M, 2번은 보관 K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개 LOV를 만들었고요. 이 LOV의 4개 LOV를 페이지 32번 폼에 등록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애플리케이션 넘어가서 32번을 페이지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동 페이지에서 32번에서 우선 P32 employee underbar id를 select list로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LOV에 대해서는 shared component, 이름에 대해서는 employee라고 해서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는 타입인데요. 이 타입에 대해서도 지금은 select list로 만들겠고요. 그리고 expense type이니까요. 이 부분에서도 타입은 shared, 그리고 expense type으로 지정을 하고 추가적인 값과 null 값은 표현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저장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P32 카드 타입은 두 개의 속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LOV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개밖에 없는 속성의 select list를 하기보다는요, Radio group을 만들어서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이 역시 LOV는 shared를 만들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속성을 만들지 않고, 그리고 목록은 card type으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배치를 위해서요, 하나의 column이 출력되는 그 공간은요, 총 2개, 그러니까 한 라인, 한 줄에 2개의 값이 설정되도록 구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수증 타입을 설정하기 위해서 receipt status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역시도 속성은 2개밖에 없으니까요. 이 2개에 대해서 radio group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속성 타입에서는 shared의 영수증 상태 receipt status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역시 한 줄에 표현되는 라인 수는 2개로 해서 한 줄에 표현되도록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설정이 끝났으니까요. 31번 페이지로 넘어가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이 출력이 되고요. Create 눌러서 폼을 실행하면은요, 32페이지가 실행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Employee ID는 select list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type ID도 여러 가지 항목을 선택할 수 있는 비용 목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영수증과 그 다음에 카드 타입도 LOV가 적용이 되는데요. 영수증 상태에서는 저희가 null값에 대해서 허용하도록 만들었나 봅니다. 이 부분은 null값을 허용하지 않도록 변경하겠습니다. 그래서 P32 receipt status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LOV 속성에서 지금 추가적인 값과 그리고 null값을 허용하지 않겠다라고 만들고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페이지 31로 가서 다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폼을 처리해 보면은요, 이제는 정상적으로 한 줄에 두 개씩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LOV의 속성들이 제대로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요, LOV component 설정까지 마쳤습니다. 이제는 페이지 아이템에 대해서 한글화를 진행하겠고요. 그리고 페이지 아이템들에 대한 속성 변경과 설정 변경, 폼 레이아웃 변경을 한꺼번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2페이지에서 이제는 폼 변경 작업에 대한 전반적인 작업을 수행하겠습니다. 먼저 각각에 대한 한글화를 진행하겠는데요. 각각의 페이지 아이템 이름에 대해서 employee ID는 사용자라고 넣겠고요. 그리고 비용 유형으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payment amount는요, 결제 금액으로 설정을 하겠고요. 타이틀은 제목, Description은 설명으로 넣겠고요. 그리고 영수증 상태, 카드 유형, 그리고 영수증 등록. 영수증 등록은요, 하나를 더 만들어서 하나를 더 복사해서 영수증 사진으로 놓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파일 브라우저가 아니라 display image 형식으로 바꾸겠고요. 그리고 use date는 사용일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 상태에서 현재 타이틀 같은 경우는 현재 text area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text field로 바꾸어서 변경을 하겠고요. 그리고 description은 현재 text area인데요. 이것을 좀 더 편집의 효율성을 위해서 rich text editor로 등록해서 HTML로 입력 가능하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제는 저장을 하겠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서 페이지 31로 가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폼을 등록해 보면 폼은 이와 같은 형태로 한글화가 돼서 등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레이아웃을 약간 바꾸도록 할게요. 레이아웃은 페이지 32에 레이아웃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은 직원 이름이 나오고요. 그리고 타입 아이디가 옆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Start New Row를 disable 시키면, 비활성화 시키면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겠고요. 그 총 비용도요, 한 줄에 표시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줄에 표현하도록 Start New Row를 고쳐서 한 줄에 올리겠고요. 그리고 타이틀과 description은 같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수증 상태는 위로 올리겠고요. 그리고 카드 타입도 위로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UI로 지정해서 이와 같이 옆으로 이동을 시키겠고요. 그리고 사진 첨부와 그 사진도 한 줄로 놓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용일인데요. 사용일은 타이틀, 제목 옆에 옮기겠고요. 이 제목은 좀 길고 사용일은 좀 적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용일을 클릭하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P32를 클릭하고요. P32는 타이틀보다는 좀 더 작은 영역으로 맞춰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P32를 선택하고 현재 레이아웃을 보시면은요, column과 column span이 automatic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column을 선택하시고 automatic을 누르면 1부터 12까지 나오는데요. 하나의 줄, 한 줄은 12등분이 돼서 기본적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9번째부터 시작하겠다라고 하면 9를 선택하면은요, use date는 9번째부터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span 같은 경우는 4로 맞추겠다라고 해서 맞추면 2대 1의 크기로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틀이 1부터 8까지의 크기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use date는 9부터 12까지, 그래서 3분의 1의 크기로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그리고 32번을 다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으로 넘어가서 실행을 하겠고요. 이렇게 실행하면 폼을 누르면, create를 누르면 현재 변경된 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사용자, 그 다음에 비용, 그리고 결제 금액, 그리고 radio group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 타이틀, 사용일이 등록됩니다. 여기에서요, 지금은 여기에서 사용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입력하는 것이 아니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로그인한 사용자에 대한 ID 값이 자동으로 출력되게 구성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변경 작업을 추가하겠습니다. 페이지 32로 넘어와서요. 페이지 32에서 employee ID를 선택을 하고요. 그 employee ID는 값을 read only로 변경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항상 read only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별도의 수정이 발생하지 않는 형태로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고요. 수정이 가해지지 않도록 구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로그아웃을 하겠고요. 그리고 다시 현재 dev 01이 아니라 플라워로 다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이제 APEX의 APEX WS의 플라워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슬기로운 expense 생활에 접근을 하고요. 그리고 31번 페이지를 실행한 이후에 31번 페이지를 실행하겠습니다. 그러면 로그인 페이지가 나오고요. 플라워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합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슬기로운 expense 생활에 expense 영수증 관리 interactive report가 실행이 되고요. 여기에서 폼을 입력하고 실행하고 폼에서 현재 로그인한 아이디인 최송아, 그리고 대중교통비, 결제 금액은 13,000원, 보관, 그리고 카드 유형은 법인카드, 그리고 야근 대중교통비, 사용일은 어제로 하겠고요. 그리고 야근 후 택시라고 입력해서 넣고, 사진은 저희가 다운받았던 리소스 파일의 이미지 밑에 영수증 목록을 넣어놨습니다. 이 안에서 13,000원짜리 영수증을 포함을 시키고요. 선택을 하고 그리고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럼 보시는 바와 같이 영수증이 등록된 것을 볼 수 있겠고요. 다시 들어가 보면 정상적으로 영수증에 대한 폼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사진이 너무 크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CSS를 통해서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용일 역시 저희가 익숙한 포맷이 아니라 서구권에 있는 포맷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부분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페이지 32번으로 넘어가서요. 끝을 누르시고 페이지 32 Expense Form을 클릭하고요. 그러면 CSS inline 있습니다. 이 부분에 적용할 CSS는요, 제가 여기에 등록을 시켜놨고요. 밑에 보시면 이미지 태그에 대해서 width와 height를 제한하는 그런 설정을 추가하겠습니다. 그래서 inline으로 CSS를 복사하여 붙여넣기를 하고요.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용일의 경우에는요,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연, 월, 일의 형태로 포맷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Appearance에 Format Mask가 있고요. 여기에 Format Mask에서 연, 월, 일을 선택해서 저장하고 그리고 31페이지로 실행을 하겠습니다. 31페이지를 실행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31페이지에서 flower가 등록해 있던 expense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이 출력이 되고요. 이미지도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xpense 영수증 관리 interactive report의 폼 개발을 완료했습니다.